네, 여러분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재민입니다. 오늘은요, 재민이가 한번 상자를 타는 스파이더맨을 만들어 볼 건데요. 그 스파이더맨이 바로 우리입니다. 어떻게 만드냐면 바로 제가 미리 만들어 놨죠. 이거 보여드릴게요. 구석만 탈 수 있어요. 구석. 호이야! 어떠? 신기방기하죠? 헐. <laughs> 오늘 이거 만들어 볼 거예요. 재료는 간단해요. 조약돌하고 어디 뭐지 상자, 물, 아무거나 하면 되는데 꼭 이것만 필요해요. 보세요. 이제 만들어 볼 건데 우선 자신이 좋아하는 양의 수만큼 상자를 쌓아 올리실 거예요. 저는 세 개로 할게요. 지금 여기가 식당이어서 많이 음악 때문에 시끄러우신데 시끄러우신 분들은 음속 소리를 많이 줄이시면 돼요. 알겠죠? 야. 제 친구가 여기 있었어요. 어쨌든 이렇게 하고 어두워. 막 이렇게 하고 오후로 좀 바꿨어요. 조약돌을 이렇게 쌓고 이따가 물을 막 차 넣어주시면 됩니다. 여기 물 흘릴 뻔. 그러면 초간단 스파이더맨 우리야. 난 성파이더맨. 어머지? 방금 뭔가 이상했죠? 얏, 성파이더맨. 얏, 나이스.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여러분 짧지만 재밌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바이.